뭔가 주무시고 계세요? 지금 딴 생각하시고 계신 거예요? 좀 나가 있어!
아, 파이팅이 없어.
웃음이 나와요 지금?
개울까? 어우, 잘 풀렸어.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지금 경기를 맡고 있는데.
어우.
검역조사와 진단검사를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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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 용일TV 저희 식구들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자, 과장님 먼저.
안녕하세요, 원과장입니다. 근데 이거 꼭 해야 돼요, 인사 한 번씩?
해, 그냥 한번 해. 잘 알아서 편집하겠지.
네, 안녕하십니까,
용과장님.
육가장, 육가장.
원과장입니다.
네.
응, 하자.
토리토리토리.
그래, 엄청 파이팅 있잖아.
예?
너무 너무 처져. 아, 대표님.
아, 먼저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아, 저 주인공이라 마지막에
그러지 마. 자꾸 주인공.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죠.
변함없는 감동을 드리는
나도 다시 할게 그럼. 토리토리토리.
변함없는 감동을 드리는 전우용입니다.
네. 스트레스 받아.
<laughs> 엄청 쫄릴 거야.
안녕하십니까.
<laughs>
정직한 오부장입니다.
네. 뭐 할 거야 이제?
안녕하세요. 용일TV 정직한 감동을 드리는 전용 대표입니다.
<laughs> 다 주워 먹어, 다 주워.
야, 이것저것 붙인 거 아니야? 정직한 감동을 드리는, 야, 정직한 감동을 드리는 뭐 이거냐 이거?
아직 컨셉을 못 잡았어. 제가 아직 컨셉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별로 대꾸하고 싶지 않았어요, 저 멘트에는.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아무튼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는 용일TV 용일 상사에서 야심차게 한번 준비해 본 겁니다. 그리고 전에도 했었는데 앞으로 좀 더 이걸 부각시키기 위해서 자리를 만드는데 어떤 거죠?
홈 서비스를 지금 저희 소비자분들한테 찾아가는 서비스, 저희가 차를 직접 찾아가서 보여드리고 계약을 하는 그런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차를 구매를 하고 싶다고 문의를 주시면 거기에 맞게 뭐 손님이 차를 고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문의를 줘서 거기에 맞는 차량을 구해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손님이 있는 곳까지 차를 갖다 준다는 내용이잖아요.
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저희가 배달의 민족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갖다 드립니다.
예, 손님들이 구매자 분들이 좀 궁금한 게 많잖아요. 뭐 돈은 뭐 다 줘야 되냐, 뭐 그 차는 어떻게 우리가 안 받는데 믿을 수 있는 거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아, 많겠죠.
제가 좀 갈라볼게요. 현장에 이게 굉장히 즉석적인 거예요. 짠 거 아닙니다. 여기가 이제 사측, 회사 측, 사측, 여기 소비자 측 이렇게 해서 좀 한번 주고받는 걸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큐.
들어와.
<laughs> 어떤 게 궁금할까요?
얘기해 주세요.
소비자 입장에선.
일단은 제일 궁금한 게 저는 제가 차를 그렇게 산다 그러면 일단은 차 이제 내가 눈으로 못 보니까 사진으로만 보니까 뭐 영상통화라든지 아니면 동영상으로 받고 싶죠.
네.
뭐 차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디테일하게 몇 년에서 몇 년, 사고가 없는 차, 있는 차, 요걸 구분을 해서 알려만 주시면 저희가 직접 차 앞으로 가서 영상을 찍습니다.
네.
동영상을 찍어서 뭐 실내라든가 외부라든가 아니면 차량 등록증 또는 차량 성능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그렇게 찍어서 영상으로 보내드려요.
네. 네. 네.
한 2개 정도, 3개 정도 보내드리면 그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아, 이 차를 가지고 와라 하면 저희가 그때
네.
내 마음에 안 들면요?
출발하는 거예요. 자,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다른 차를 초이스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 당연히 영상으로 저희가 실내든 외관이든 다 촬영을 해드릴게요.
그죠?
디테일하게 뭐 기스가 있는 부분은 상품화를 만들어서도 살짝 기스가 있다라고 다 정직하게 오픈을 할 것이고, 또한 이제 저희가 이제 1급 공사에서 성능받은 기록을 성능장에서 다시 한번 차를 리프트를 띄워서 엔진의 누유가 확실히 있는지 뭐 여러 가지 뭐 문제건들이 있는지를 한 번 더 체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차가 요거는 성능에서도 조금 약간 뭐 미세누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했는데 좀 상태가 좀 별로야. 우리가 봤을 때 내가 차를 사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럼 저는 추천을 안 해드릴 거예요. 이런 건 이렇게 있으니까 추천 안 해드릴 거예요.
자, 제가 그러면 봤을 때는 지금 물어보신 거랑 답변하신 거 정리해서 보면은 굉장히 투명하게 보여주겠다. 그리고 뭐 하고 뭐 이런 거 다 투명하게 보여주겠다.
그렇죠.
네, 믿음이 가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게, 믿음이 가나요, 솔직히 좀?
네, 믿음이 가요. 아, 예, 믿음이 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믿음이 안 가나 봐요.
야, 얼굴은 믿음이 안 가는 얼굴이야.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잡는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팀장님 혹시 뭐 그 소비자 입장에서 궁금하신 거 어찌 술 드시고 오셨나?
오늘 왜 이렇게 웃어요?
<laughs>
좋은 일 있으신가?
정말 조울증 있어서 그래요. 왜?
혹시 궁금하신 거, 예.
아까 말했던 거.
궁금한 거야?
네.
근데 이게 그냥 단순 변심으로 해서 딱 갔는데 차에 하자가 없어요.
네. 아, 하자가 없어.
차에는 하자가 없어.
누구 입장에서?
손님 입장에서.
손님 입장에서.
근데 막상 보니까 아, 그냥 사고 싶지가 않아.
별로야. 아니, 그래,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응. 그러면
그러면
자,
그건
잠시만요.
단순 변심.
<laughs> 잠시만요.
그거
요런 거 약간 소비자가 이런 말 해도 됐지만 양스러운 소비자가 있을 수도
응, 맞아.
아, 그렇죠,
있어요. 우리가
왜냐면 너무 많아
그렇죠, 그렇죠.
입장에서 간쟁이가 있을 수 있, 하지만 다 우리 소비자이기 때문에 편가르기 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 경우에는 바로 이게 단순 변심이라는 그런 거겠죠. 저희가 이제 그 자동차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성능에 대한 정보, 디테일하게 다 정보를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차를 가지고 갔는데 저희가 제공한 정보와 다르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단순 변심으로 차를 안 사시겠다.
네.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지는 상황을 원치 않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거를 하냐면 보통 계약금이라는 거를 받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성능을 받았기 때문에 그 성능이 키로수가 넘어가면 재성능을 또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책임보험에 대한 보험을 또 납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키로수가 길어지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다시 차량 상태를 점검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계약금을 저희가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계약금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차량에 따라서 뭐 한 30에서 100만 원 정도 그렇게 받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크게 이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 정도인 것 같으니까 뭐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잠깐 궁금한 게 있어요.
예. 네.
그러면 가서 이제 말씀대로 손님이 이제 뭐 단순 변심이 그래도 왔어.
네.
그러면 계약금을 날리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왜냐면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네.
예.
그 기간이 혹시 있나요? 정해진 기간이?
어떤 기간을 말씀하신 거예요?
반납할 수 있는 기간.
내가 하루를 했는데 하루가 지나서 예를 들어서 마음에 안 들어졌어.
반납을 해요. 단기 렌트 해야지, 단기 렌트. <laughs> 단기 렌트카 써야죠, 그럼.
일단은 저희도 이제 이게 지금 영리 목적이기 때문에 자원봉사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죠. 예, 그런 부분.
하지만 문제가 있는 거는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보증 같은 경우는 다 해드리겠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차에 하자가 있다라는 게 판명이 되면 그런 부분들은 100% 다 이렇게 반품을 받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차에 하자가 없고 저희가 제공하는 정보에 이상이 없다라고 그러면 계약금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지불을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약금은 차값에 비례한다?
그렇죠. 차값에 좀 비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역하고는 상관없나요?
지역까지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크게 너무
너무 복잡해지지 않을까요?
지역하고는
디테일하니까.
네.
예.
상관없이 그러면 차값에 비례한 정도의 계약금이 하면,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솔직히 이거 딜러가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 이거 납득돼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지금 원래 계약금 받는 식으로
이거 괜찮네.
납득은 좀 되죠. 예를 들어 제가 뭐 3천만 원짜리 사면 뭐 한 10% 정도는 요즘 뭐 신차나 어느 거래도 어차피.
300씩이나?
근데 그건 좀 세긴 하네요.
예, 그럼 한 뭐 최고 한 100만 원 정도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죠. 맥시멈 한 100만 원 정도.
네.
근데 궁금한 게 얘기 듣다 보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3천만 원짜리 차를 사는데 100만 원만 계약금을 걸면 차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예. 받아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차 대금을 다 지불 안 해도 차를 집 앞까지 내가 보고 거기서 계약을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거기서 계약을 마무리해야죠. 왜 양해하는
근데 이게 차 구매하실 때 다, 뭐, 다 현금으로 하시질 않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지. 그거 중요해.
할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차를 원하신 차를 뭐 이제 진행하기 전에 현금으로 할지 뭐
진행을 했을 때.
현금으로 할부로 할지.
진행할 때 캐피탈로 이용을 해서 진행할지는 미리 차를 출고 전에 확인을 해보겠죠.
네.
그러면 뭐 캐피탈을 뭐 현금 반 캐피탈 반을 이용해서 할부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미리 선조회를 해서 저희가 내려갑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게 조회하는 거에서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예.
당연하죠.
많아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금융을 이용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조회하고 와야지. 만약에 다 돼가지고 가는데 만약에 신용이 좀 안 좋으셔서 할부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서로 이게 힘든 상황이다
가서 안 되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니까.
많이 불편한 거지, 많이 불편해.
현금은 계약금 걸 게 있어서 걸었는데 캐피탈이 안 나와버리면 가가지고 돌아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음.
일단 홈서비스 자체가 일단은 손님이랑 일단 마주보고 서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제 뭐 중간중간에 진행하면서 트러블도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게 서로 틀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게 좀 걱정이 되긴 해요.
네. 네, 네, 네. 그런 거에 대해 혹시 대책을 세워놓은 건 혹시 전 대표님 있을까요?
어려운 거를 이제 저한테 물어보네요.
네.
예, 대책은 항상 돼 있습니다. 저는 항상 대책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를 주세요.
눈이 막 돌아가고 있는데. <laughs>
<laughs> 아, 전화만 하면 모든 게 이제 해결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가 알기로는 대표님 그 보증을 하나 지금 준비하고 계신 게 저희 상사만의 보증이 하나 지금
저희 상사만의 보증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떤 건지 대충.
원래 그 중고차 지금 기본적으로 한 달에 2,000km, 한 달에 2,000km 내 엔진 미션 보증이 중고차들은 다 있어요. 이제 저희가 지금 디테일한 부분은 좀 나중에 좀 설명드리는데 6개월 보증을 해드리려고 저희 용일TV만의
네.
6개월이면은 그 대기업에서 해주는 보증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쵸. 그
6개월의
그죠?
대기업에서
예.
주행거리는요?
6개월에 키로수 제한이 없습니다.
우와, 제한이
거짓말.
아, 진짜입니다. 예, 제한이 없습니다.
없어?
진짜?
제한이 없다고?
10,000킬로를 타시든 10만 킬로를
근데 이게 아직
와우.
타시든 예?
확정은 아니라는 거죠? 확정은 아니고.
아예 거의 확정입니다.
확정.
아, 그래요?
누가 해주는 거예요?
제가 해줘요.
아.
저를 찾으세요. 정직한 감동을 주는. 저는 이렇게 정직한 감동을 드립니다. 정직한 감동.
참나.
다 주워 먹어 그냥.
아니야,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지금 오늘 우리가 이제 이거를 자리를 만들게 된 계기는 홈 서비스를 이용해서 소비자께 직접 차를 갖다 주면서
그렇죠.
보다 품질이 좋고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보증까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차를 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고, 사실은 그 전에도 우리는 시작을 하고 있었죠.
시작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요. 우리 한솔 팀장님이 또 얼마 전에 뭐였죠? 그 차가 뭐였죠?
벤츠?
네.
벤츠도 갖다 드린 적이 있었고, 저도 뭐 홍천 저기
저도 뭐
그렇죠.
갖다
에쿠스 갖다 줬었죠.
투리스모.
드린 투리스모 갖다 드리고 이게 계속 했었는데 이걸 한 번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고요.
예. 예.
이런 시장이 더 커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소비자분들, 저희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낌없는 좀 응원 좀 해주시고 발로 찾아가면서 저희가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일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걸 이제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저희가 이제 굉장히 투명하게 정직하게 그렇게 판매를 한다라는 거를 먼저 인식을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인식이 되지 않으면 이 서비스는 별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전에 그 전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전일 대표 얘기한 것처럼 이 보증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용일TV 시청자분들께 정말 저희가 꼭 항상 올리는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을 원하시는 차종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문의해 주시면 그 차량을 저희가 직접 영상까지 다 촬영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뭐 구매를 안 하셔도 되고 하니까는 저희를 통해서 좀 시세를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그 시세를 저희가 좀 잘 정확하게 판단해 드려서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차를 좀 이렇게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좀 도움 좀 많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들 믿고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굉장히 조용하셨던 우리 빵 팀장.
난 이런 분위기가 싫어.
그래. 빨리 소주 갖고 와봐.
<laughs>
한 잔 먹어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이, 나 이거 참 진짜.
한잔해. 네.
뭐 앞에 설명 다 하셨으니까 그냥 상담은 24시간 언제나 가능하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꼭 전화로 문의를 먼저 주세요.
네네.
잠이 없어.
네.
나이가 있어.
제가 요즘에 여러 가지 상담 문의를 좀 많이 하면서 느꼈던 거는 소비자분들이 요즘 이런 상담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양재동에 있는 차를 사러 갈 건데 이 차를 사러 가서 동행을 해달라는 얘기야.
아. 동행을 해주냐. 아.
계약서를 꼼꼼하게 쓰는 게 이렇게 정확하게 맞는 건지, 성능 점검은 잘 나온 게 맞는지 이런 거를 동행해달라는 건데, 우리가 혹시 그런 것도 해주나요?
써준 제대로 본 건지.
돈 되면 해야지.
해드려야지.
돈 되면.
<laughs>
아니 그거
<laughs> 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돈 되면 합니다.
네.
물론 저희도 인건비가, 저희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무료로 할 수는 없고요.
그렇죠.
대행료를 좀 받으면 되죠.
최소한의 대행료를 받고 한다고
근데
그러면 되죠.
하시니까
원래 그런 대행업체가 다 돈 받고
돈 받고 하죠. 돈
있어요.
하잖아요.
받고 하죠.
맞아요.
성능만 봐주러 오는 데도 있고 따로 다 대행업체가 있으니까.
아, 제가 알기로는 지금 우리 한 팀장님 같은 경우는 진단 자격증 가지고 있습니다. 한 팀장님하고 데이트를 하면서 <laughs> 구매 대행까지.
밥을 많이 먹어.
이건 몰랐네.
<laughs>
단점이었네.
밥값이 많이 든다는 거.
<laughs> 밥값이 많이 든다는 거야. 지금까지 용일TV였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구독 좋아요 안 했는데요?
그거 내 거야.
정직한 감동.
구독, 좋아요!
진짜 이거 아무데나 써먹지 말아야지 이거.
다 주워 먹는 거야 그냥.
끝냅시다.
정직한 감동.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정직한 감동은 뭐니? <laughs>
Young Ill P V R Master.